삼위일체의 차이. 오늘 함께 묵상하실 내용은 삼위 하나님의 차이에 대한 내용입니다. 성부, 성자, 성령님의 공통점보다 차이점을 설명하는 것이 세 분 하나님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될 것이기에 차이점에 대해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세 분의 차이점 중에서 우선 예수님이 가장 큰 차이점을 지니시고 계시기에 예수님의 차이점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성부 하나님이나 성령 하나님과는 달리 예수님은 유일하게 육체를 가지셨다는 점이 가장 큰 차이점이고, 또한 성부 하나님과 성령 하나님과는 달리 자기 희생을 통해 인류의 죄를 짊어지고 대신 심판받으심으로 구원을 완성하신 것이 차이점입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예수님의 사역의 시작을 2000년 전 유대 땅에 오셨을 때로 생각하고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다가 부활 승천하심으로써 사역을 완수하셨다고 생각하기 쉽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창세 때에도 하나님과 함께 하셨으며 구약의 많은 사건에서 그 존재를 드러내십니다. 구약의 성경에서 하나님으로 묘사되어 있지만 육체를 가지신 이는 모두 예수님입니다. 아담이 범죄했을 때 동산을 거니시는 하나님과 아브라함에게 찾아온 세 천사 중 한 분, 그리고 그돌라오멜과의 전쟁에서 롯을 구하고 돌아오는 아브라함에게 축복을 빈 멜기세덱 역시 예수님입니다. 그렇게 지난 시간에 설명드린 대로 구약시대는 성부 하나님의 시대이기에 예수님과 성령님이 활동하실지라도 모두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으로 행해지고 표현되어 있다는 뜻입니다. 그렇다면 성부 하나님과 성령 하나님은 둘 다 육체가 없으신 하나님인데 이 두 분의 차이점을 어떻게 구분할 수 있을까요? 육신을 갖지 않으셨다는 점에서는 동일하나 성부 하나님과 성령 하나님의 가장 큰 차이는 편만성에 있습니다. 편만성이란 어디에나 있다는 의미인데 성령 하나님은 어디에나 존재하시는 하나님이시며 우리가 어디에나 계신 하나님이라 표현할 때는 바로 성령 하나님을 의미합니다. 성부 하나님은 하늘에 계시고 예수님은 2000년 전 중동 땅에 계셨으나 성령님은 태초부터 오늘날까지 모든 곳에 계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편만성과 더불어 성령님의 큰 특징은 행하시는 하나님이라는 점입니다. 예수님이 병자나 귀신 들린 자에게 명하실 때 이를 이루시는 이가 바로 성령 하나님입니다. 또한 태초에 성부 하나님께서 빛이 있으라 말씀하실 때 이를 이루시는 하나님도 성령 하나님이십니다. 성부께서 심판을 말씀하실 때 그 일을 천사들이 행하는 경우도 있으나 성령께서 행하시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러한 점이 성령 하나님만의 차이점입니다. 성부 하나님은 다른 두 분과 달리 말씀하시고 심판하시는 하나님이라는 점이 가장 큰 차이점입니다. 성부 하나님은 큰 심판의 기준이시기에 이 심판으로 인하여 예수님의 희생과 구원의 필요성이 드러나고 예수님의 구원으로 인하여 다시 성령님의 인도하심의 필요성이 드러나게 됩니다.
그렇기에 성부 하나님은 인류를 향한 창조와 구원과 인도라는 계획의 시작점이며 예수님의 구원과 성령님의 인도로 그 모든 계획이 완벽하게 완성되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삼위일체의 차이를 분명하게 깨달음으로 하나님의 참된 은혜를 깨닫고 우리 존재의 참된 의미를 깨닫게 되는 것이며, 이를 통해 하나님과 올바른 교제와 교통을 나누어 하나님이 원하시고 우리가 원하는 복된 삶과 죽음을 맞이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부디 이 말씀을 보고 들으시는 모든 분들에게 삼위일체에 대한 올바른 가치관이 주의 은혜로 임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세요. Subscribe, like, set notifications.